자, 하나 잡았다.
우와.
<laughs> 여기다 넣어야지.
우진 여기, 우진 여기. 오.
빙어 튀김은 안 하시죠?
네네.
튀김 안 하시죠?
네네. 죽은 거라서 그렇죠.
네, 이걸 여기다 두고 가셔도 되고 뭐 가지고 가고 싶으시면 가져가셔도 돼요.
아, 그래요? <laughs> 네.
<laughs> 네.
우진 잡으면 돼.
자, 자, 있다, 자, 있다.
우진 여기, 여기. 무서워? 해봐, 우진 할 수 있어. 해봐. <laughs> 왜 너 혼자 잡고 싶어? 도와주는 게 싫어? <laughs> 우진아 이쪽으로 와봐. 여기 올라와 있는 애 있다. 여기. 헤헤. 삼촌이 올려주신대.
있자,
우와.
있다. 잡았다. <laughs>
이야. 우진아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오, 엄청 커, 엄청 커. 여기, 여기, 여기 안에 봐봐. 엄청 커. 잡아봐. 우와. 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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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 아이고, 한 번 더. 저기 있다. 우진아 여기, 저기, 저기. 해봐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이야,
저, 저,
와!
잡았다.
옳지. 우와, 세 마리나 잡았어요. 또. 이야. 우와, 우진이, 우와, 진짜 잘한다.
잡았다.
한 번 더. 할 수 있어.
저 보자.
아, 무서워. 한 번 더. 할 수 있어. 이야, 우와. 확 올려. 확, 확 올려. 들어가면 확 올려야 돼. 빨리 올려야 돼. 빨리 올려.
저,
우와. 우진.
어. 옳지.
여기 있다. 엄청 크다. 오, 큰 거 잡았다.
우와.
<laughs>
우와. 어. 이야. <laughs> 엄청 잘한다. <laughs> 아, 좀 이따 해야 되겠다. <laughs> 이야. 우진아 많이 잡았다. 아이고. <laughs> 우진아 여기 엄청 많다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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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살 들어가지 팍 들어가니까 더 도망가지. <laughs>